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 이번 주에 배울 표현 알아볼까요? 이번 주에는요, 메신저로 연락하자 라는 표현 알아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문톡으로, 카톡으로 연락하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메신저로 연락하자 라는 표현 중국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用聊天软件联系, 用聊天软件联系라고 합니다. 用이란 표현은 사용하다, 쓰다 라는 뜻이고요. 聊天이라고 하면은 수다 떨다라는 뜻이죠. 聊天 수다 떨다. 그리고 软件 하면은 소프트웨어라는 뜻이에요. 근데 聊天软件이라는 표현이 그 메신저를 얘기하죠. 그 다음에 用은 사용해서이니까요. 그 다음에 联系, 联系라는 표현은 우리가 수요일에 중국어에서 많이 나왔던 단어인데요. 연락하다입니다. 그래서 联系라는 표현 자체가 연락하다이고 뭐를 가지고 用聊天软件, 메신저 가지고 연락을 하자. 그러니까 메신저로 연락합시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겠죠. 用聊天软件联系 단어 하나하나 볼까요? 用 사용하다, 聊天 수다 떨다, 软件 소프트웨어, 그리고 聊天软件 메신저, 用聊天软件联系 联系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결해서 읽으면요. 用聊天软件联系, 用聊天软件联系, 用聊天软件联系 이렇게 끊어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건강한 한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 下周见.